안녕하세요. 기술사 이덕길입니다. 전기설비 7번째 시간 특수장소 공사에 대해서 시작하겠습니다. 414페이지부터 이번 시간은 일반적이지 않은 장소, 조금 위험하거나 먼지가 많거나 놀이공원이나 이런 장소에서 전기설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거기서 시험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먼지가 많은 장소입니다. 414페이지인데요. 이 먼지가 많은 장소에서 전기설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와 있는데요. 시험에는 이 두 가지가 가장 많이 나옵니다. 먼지가 많은 장소나 어떤 이런 장소에서 공사 방법으로 옳은 것은 했을 때 금속관 공사로 출제됩니다. 자, 두 번째로 이런 먼지가 많은 장소에서 금속관 공사를 했을 때 이 나사 조임을 얼마나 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자, 여기 금속관 끝을 보시면 이렇게 나사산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 로크너트를 끼워서 이렇게 박스에 체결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제 금속관을 끼워 놓고 로크너트를 체결하는데 5턱, 이거 하나의 나사산을 하나의 턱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5턱 이상, 5번 이상 조여서 튼튼하게 체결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금속관 공사 시 몇 턱 이상 조여야 되는지 그게 5턱이 답이 됩니다. 414페이지부터 이제 415페이지에 화학류 저장소와 흥행장에 대해서 나옵니다. 자, 여기서는 이 전압에 대해서 많이 출제됩니다. 414페이지에서 화학류 저장소에서 전로의 대지전압이 300V 이하여야 되고, 또 415페이지 흥행장에서 사용전압은 400V 미만이어야 돼요. 대지전압과 사용전압에 대해서 헷갈리는데요. 전기설비의 3상 Y결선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Y결선이 있는데요. 여기 선간전압이 380V라고 했을 때 이 상전압은 그것보다 루트 3배 작은 220V라 그랬습니다. 여기 Y결선에서 여기 중성점을 접지해 놨다면 이 상전압이 곧 대지전압이 되죠. 그래서 화학류 저장소에서는 이 대지전압을 300V 이하로 하라 그랬으니까 220V를 사용하는 게 맞는 거죠. 흥행장에서는 사용전압이 400V 미만이라고 했으니까 이 선간전압, 이 사용전압에 대해서는 400V 미만이니까 이것도 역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지전압과 사용전압에 대해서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시험에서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대지전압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 300V입니다.
그리고 사용 전압에 대해서는 400V가 가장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이런 Y결선을 생각해서 기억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자, 416페이지입니다. 유희용 전차시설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유희용 전차라는 것은 놀이공원의 전차, 이런 범퍼카 같은 전동 자동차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이 전동 전차에 대한 사용 전압에 대해서 기출문제로 나오는데요. 자, 여기 범퍼카를 보시면은 이 천장이 다 금속재로 되어 있고 이렇게 도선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여기 안에는 모터가 있고, 만약에 여기 플러스가 온다면은 여기 안에는 마이너스죠. 이렇게 돼서 만약에 얘가 플러스 60V다, 60V, 직류 60V다 하면은 여기는 0V로 해서 이 모터 양단에는 직류 60V가 걸리는 거죠. 유희용 전차에서 사용해야 되는 전압이 직류 60V 이하로 사용해야 됩니다. 교류에 대해서도 있는데 이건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직류 60V만 기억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420페이지입니다. 출퇴 표시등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출퇴 표시등이란 사람이 출입이나 퇴장을 했을 때 이런 걸 알려주는 등에 대한 시설입니다. 자, 여기서는 출퇴 표시등에 사용하는 변압기의 전압에 대해서 나옵니다. 이 변압기의 1차 측 전압과 2차 측 전압에 대해서 기출문제로 출제됩니다. 여기서는 1차 전압이 대지전압 300V 이하로 나오고, 자, 여기서도 대지전압이 300V 이하네요. 2차 전압에 대해서는 60V 이하입니다. 이 60V도 유희용 전차에 대한 전압과 유사하죠. 자, 이렇게 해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출제 예상 문제들을 풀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석유, 정제공장 등에서 이런 곳에서 저압 옥내 배선 공사로 시설할 수 있는 것. 금속관 공사는 만능이라 그랬죠? 1번입니다. 그 다음 2번 문제입니다. 가솔린, 인화성 연료를 저장하는 이런 곳에서 저압 옥내 배선을 공사하는 방법으로 바른 것. 자, 여기서도 금속관 공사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곳에 금속관 공사를 시설할 때 관과 박스 접속은 몇 턱 이상의 조임 나사로 시공해야 하는가? 여기서 나사산을 로크너트로 5턱 이상 조여서 시설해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특수장소의 전압에 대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무대의 오케스트라. 여기 흥행장이죠? 흥행장에서 사용전압. 흥행장의 사용전압은 400V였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화학류 저장소에서 전로의 대지전압. 대지전압은 300V였죠.
세 번째 문제입니다. 출퇴 표시등에 전기를 공급하기 위한 변압기의 2차 측 전로 사용전압입니다. 1차 측 대지전압은 300V였고 2차 측 대지전압은 60V였습니다. 답 2번입니다. 네 번째 문제. 유의용 전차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의 사용전압은 직류 몇 볼트인가? 범퍼카의 사용전압은 직류 60V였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